오늘 급식 만들기. 음, 음, 저번에 신청해주신 팥죽, 어머, 팥죽. 이번에는 죽이 아니고 한, 어, 아, 죽으로 만들고 여기는 스프로 해볼 거예요. 그 며칠간 인형계를 안 해가지고, 아, 저 구독자 늘었으면 좋겠어요. 그, 아, 진짜 오십 명이라도 되고 싶어요. 뭔가 똥같, 에헴. 요즘 제가 에이에스엠알에 빠져가지고. 이게 좀, 음? 좀 많이 넣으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너무 많이 넣는데요? 양 조절 실패. <laughs> 정말 뭐 푸석푸석하게 됐어. 물을 부어서 한번 살려볼게요. 음, 음, 아, 흘렸다. 괜찮아. 띵띵띵띵띵. 이거는, 음, 오케이. 이게 스프라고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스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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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나나 발달 딸바 딸바 죽. 아니, 잠깐만요. 이번 영상은 주제는 망했습니다. 우리 왜 이러냐고요? 숟가락을 섞었어요. 에헴. 아, 요즘 뭔가, 뭔가 구독자가 팍팍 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해피 해피잖아. 완전 럭키비키잖아. 아, 진짜 이것도 이백 명이 봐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니, 제가 왜 이렇게 느리게 하냐면요. 진짜 흘릴까봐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세상 조심스럽게. 어, 조금 딸바죽 같은데요? 맞죠? 휴지 가져올게요. 에휴. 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에휴, 작.
아유, 여러분, 제가 방금 <laughs> 흘렸거든요. 흘렸어요. 아니, 핸드폰에 떨어뜨렸어요. 영상 끝나고 핸드폰 죽었나 살았나 한번 보고 볼게요. 자, 그 다음은 오! 이번엔 발로 차버렸다? 요즘 왜 저러냐? 이번에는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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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아니, 모찌를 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왜 안 하냐면요. 아니, 밀가루도 많이 들어가고 좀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메론 모찌로 조금 하고 끝났습니다. 조금 아쉽죠? 으으으. 그래서 다음엔 딸기 모찌 만들어서 간식으로 먹이려고요. 제가 못 만드는 점 이해해 주시오. 그 다음은 청포도로 가볼게요. 가보실게요. 오늘 주스 뭘로 할지. 아니, 원래 인형기 할 때는 포카포장 할 때보다 더 많이 하는 듯한데요. 우리 반이 너무 화목해가지고 하윤이, 하치가 아주 우리 반에 말 안 듣는 얘가 한 명 있다. 결론, 말 안 듣지 말자. 어때요? 좀 그럴싸한데? 좀 나 잘했는데? 아, 요즘 한, 아, 양양이 때문에 음, 하루하루가 놀게 돼요. 오, 갑자기 모찌를 만들어 버렸다는 사실.
아하하. 죄송합니다. 자, 오늘의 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짜잔. 애들이 왔거든요. 안녕. 안녕하세요. 자, 애들아. 애들이 빨리 먹고 싶대요. 팥죽. 아니, 아니, 추루가, 아니, 팥죽을 싫어해가지고, 그래도 먹여야죠. 오. 먹여야죠. 으엥. 묻었어요. 우리 수루가. 자, 추루야, 이거 맛없어도 먹어야지. 음. 음. 어머, 다 먹었네? 으에, 내 팥죽. 에이, 그래도 괜찮아. 짜잔. 그 다음에 우리 언니가 만든 딸바죽. 이거는 완전 맛있단다. 음, 손 좀 쓸게요. 이번에 추루 먼저. 꼴깍 꼴깍. 와, 나머지 내가 먹는 거? 그래, 그래. 음, 애들이 싹쓸이를 해가지고. 그 다음 포도, 포도. 포도는 나중에 먹이려고 했는데 아주 조금밖에 없어서 추루가 먼저 먹었다고 삐졌네요. 그래도 추루 네가 더 많아. 에에에. 어? 어, 발가락은 보이면 안 돼. 어머. 너무 맛있다. 맛있대요. 자, 마지막으로 메론 모찌. 아, 청포도 모찌. 너무 맛있잖아. 나도, 나도. 너무 맛있다. 오늘도 한 판 클리어. 잠만요. 오늘은 특별히 별 모양 가루를 만들어 줄 거예요. 짜잔, 별 모양 가루. 별 사탕 같은 거죠? 짜잔. 한번 찢어볼게요. 찢어서 반으로 애들 맛있나봐요. 그럼 안녕.